너무 제가 국가 연구개발과 프로젝트를 하면서 건축이라는 게 너무 협소하지 않은가. 우리가 좀 더 넓게 도시 차원까지도 확대해서 보면 우리가 엄청난 파이를 우리가 먹을 수 있다라는 <laughs> 생각으로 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국가 프로젝트를 하면서 제일 아쉬웠던 게 건축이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. 스마트 시티를 하는데 도시는 몇 분 계세요. 다 통신사, IT 기업, SI 여러 기업들이 있지만 거기에 건축이 아무도 안 계세요. 저 혼자 있었습니다. 정말 외롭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건축을 활성화시키고 만나서 이야기하면 딱히 우리가 잘 나가는데 건축을 해서 스마트 시티를 할 필요가 있냐, 스마트 빌딩을 할 필요가 있냐라는 이야기를 가끔 제가 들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더 우리가 더 생각을 넓히고 좀 더 함께 나아가면, 그리고 국토부 차원의 건축에 관련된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부동산 정책은 있지만 건축의 정책이 없습니다. 사실은. 아파트 정책은 있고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정말 아쉬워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가 같이 하면 목소리를 좀 내서 우리가 건축을 더 아름다운 도시를 디자인하는 데 일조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들로 서두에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